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잘 아는 기업이죠. 녹색창 네이버 채용 공고가 떴는데 너무 좋은 회사니까 꼭 놓치지 말고 넣으셔야 되는데, 작년에도 이번하고 동일한 직무로 이제 공채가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저희 학생이 이제 이 전형을 다 통과하고 마지막 전환 직전의 과정까지 갔는데, 네이버에서 직접 가서 일을 하면서 이제 과정을 거쳤는데 전환이 안 돼서 좀 안타까웠던 적이 있는데, 아무튼 간에 좋은 회사니까 저랑 같이 자소서 작성 타임 한번 가지고서 꼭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십사 년이 정말 어려운 시즌이었어요. 원서 넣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역대급으로 어려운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올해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안 좋은데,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는데 여기 이 영상 보시면 왜 작년 한 해가 어려웠고 지금 취업 시즌이 왜 어려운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어떤 회사일까요? 네이버 공채는 지금 팀네이버, 저희는 이제 팀 꽃보다 취업. <laughs> 자, 아무튼 네이버는 이제 전부 다 다 알고 있는 기업이니까 기업 정보보다는 제가 직접 느꼈던 네이버 성장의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다른 어떤 여러분들이 산업군의 흐름이나 아니면 창업하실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천 년 초반 즈음에는 이제 한국에서 이메일을 주고받는 플랫폼이 다음 한메일이 이제 거의 독점하다시피 한 상황이었어요. 선발주자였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독점이나 다름없던 다음이 어느 날 이제 갑자기 우표제라는 형식을 도입했어요. 기업체에서 다음 메일을 사용할 때는 유료화로 진행하는 시스템을 도입을 했거든요. 불만이 많아졌겠죠. 그러던 찰나에 네이버가 공격적인 행보로 침투를 한 거예요. 달도 차면 기운다는 얘기가 있듯이 수많은 업계 시장들에서 일 등이 교체되는 순간을 이제 봐왔듯이 그러한 장면을 네이버가 만들어냈습니다. 계속 합격해 있고, 지난번에는 이제 마지막 최종 전형인 챌린지 전형, 이제 전환형 인턴 같은 건데 그런 것까지 갔다가 이제 최종 합격은 못한 아쉬운 학생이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꼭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 직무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광고 상품 플랫폼, commerce place, 콘텐츠 사업 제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finance, 에이치알, 마케팅 뭐 여러 가지 분야로 뽑고 있으니까 맞는 쪽으로 꼭 놓치지 말고 지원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앞쪽에 이제 finance, 에이치알, 마케팅 이런 쪽에 이제 뭐 명확한데, 근데 이제 옆에 모집 부문의 우측에 있는 commerce, 콘텐츠 사업 제휴 이런 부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업무 경험이나 무슨 또 데이터 역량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이 여기에 가장 핏하게 어필할 수 있는 쪽으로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챌린지 전형까지 갔던 친구도 데이터 쪽으로 이제 어필할 게 이제 좀 많은 친구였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도 뭐 여러 가지 역량을 좀 고려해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원 기한은 삼월 십칠일까지니까 잊지 말고 꼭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지금 디자인과 소프트웨어 개발 등 여기 이제 전문적인 어떤 그쵸? 이제 그 전공이 맞아야 되는 친구들이고, 자소서는 세 가지 항목인데 이제 각각 천 자씩 있어요. 첫 번째는 지원하신 부분을 결정하게 된 계기와 입사 후 성장 목표인데, 이거는 지원 동기하고 입사 포부를 작성하는 거죠. 두 개를 천자니까 소제목 구분하면 좋을 것 같은데, 원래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로 나뉘어요. 그래서 오백 자 정도면 기업 지원 동기 세 문장과 이제 직무 지원 동기를 풀어내면 좋은데, 기업 지원 동기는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부분을 좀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좋고요. 직무 지원 동기는 나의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좀 구체적으로 나타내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대학 시절 이런 이런 경험을 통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 후 이런 이런 인턴 경험과 뭐 이런 걸 통해서 관심을 구체화시켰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은 제일 좋고요. 지원 동기를 명확하게 작성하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를 드리니까 꼭 이제 확인하시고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입사 포부인데, 포부는 성장 목표라고 되어 있는데, 포부는 이제 저는 세 가지 구성을 하는 걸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바로 첫 문장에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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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어떤 전문가가 되고 싶다. 여기에 나의 어떤 포부라는 두 가지식으로 프레임을 딱 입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입사 후 커리어 플랜 한 세 문장 적고, 입사 후 성장 목표, 그쵸. 그 다음에 나의 어떤 경험들이 이 회사의 성장에 도움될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작성하셔서 이렇게 일 번 하시면 좋고요. 이 번하고 삼 번은 둘 다 이제 경험 항목이거든요. 그 중에서 스토리텔링 항목이에요. 경험 항목이 직무 역량 항목과 이제 스토리텔링 항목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방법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이거 보시면은 다른 회사 지원할 때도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이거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선 스토리텔링 항목이죠. 이 번, 삼 번 둘 다 그래요. 스토리텔링 항목이 뭐냐면 스토리로 꽉꽉 채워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말 하나도 없이 정말 스토리텔링. 우리 스토리텔링이 뭐예요? 영화, 드라마, 웹툰 같은 거죠. 그렇게 스토리를 넣어서 흡입력 있게 작성하시면 되는데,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상황 제시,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문제점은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 볼 때도 주인공이 어떤 문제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결할지 이런 생각 가지면서 궁금해서 끝까지 보게 되는 거잖아요. 네이버 웹툰 볼 때 주인공이 어떤 문제에 처했을 때 어 저거 어떻게 해결하지 하고 자꾸 쿠키를 굽게 되는데, 아무튼 문제점을 잘 적는 게 스토리에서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절반 이상의 분량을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이런 포인트로 작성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결 과정이 정말 구체적이어야 돼요. 직관적으로 이 글을 봤을 때 똑똑한 사람이 쓴 걸로 보이려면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연하게 뭐 더 열심히 했다 이런 거 적는 게 아니라 그런 구체적인 포인트를 잡아서 적어야 되고, 그러면 이번 항목 어때요? 스스로의 의지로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를 시도했던 거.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마스터자소 기준으로는 아무래도 뭐 성장 과정이나 뭐 힘들었던 것 중에 뭔가를 적으면은 딱 이 결하고 비슷하겠죠. 스스로의 의지, 새로운 도전, 변화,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삼 번 항목은 팀 혹은 모임 내에서 도전적인 과제를 진행하면서 중요한 책임을 맡았던 경험과 결과니까 이거는 사실 좀 열려 있어요. 협업했던 경험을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장점에 제가 이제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자소서의 추진력을 넣었는데 그걸 넣어도 되고, 그런 포인트로 스토리텔링 잘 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번에 꼭 좋은 결과 얻어서 팀네이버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더라도 다른 기업에도 이제 원하는 기업에 꼭 좋은 결과를 얻어서 이 어려운 시즌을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